여기 먹자고요?
예, 거기 먹고, 여기 먹고, 여 안에 오는 애들 잡죠.
어, 신맵이야.
네.
다른 분들 말씀이 없으시네.
얘들아, 좌측 상단에 질차 좀 눌러줘.
잘 모르니까.
이게 맵이 좁아서요. 금세 끝나요.
고맙다. 홀수로, 홀수로. <clears throat>
어?
사유, 사랑,
왜 시작을 해, 이거?
칠십삼 명.
애정, 열정.
나간다.
아, 이게 나가서 이렇구나.
이거 렉방 있는 것 같은데.
혹시 예, 렉방에 이거 터졌어요.
<laughs> 어, 아니, 그 시간초가 안 지나잖아. 시간초가 안 지나고 애들 나가잖아. 이번엔 일 번이 없네. 있네. 보이르. 아하. 보이르. 즉이요. 님들아. 마이크 안 돼요. 아이씨. 일 번님.
마이크 됩니다.
오케이. 일 번님.
네.
하이요. <laughs>
아, 찝쩍대지 마, 이씨.
뭐야? <laughs> 아, 뭐야, 왜 그래?
지랄났다, 지랄났다. 뭐 여자친구라도 되나?
제비 잡았어요.
어?
에?
내가 뭐 했다고 찝쩍대지 말라는 거지?
왜 애인이에요?
네.
맞아, 뭐 애인이야?
네.
그럼 애인이라고 말을 하면 되지. 화를 내요.
맞아.
아닌데.
<laughs> 아, 뭐야, 씨발. 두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야?
뭐라고요?
소리가 똑같네.
니방 뭐야 캔노? 마!
아, 좀 싸우지 맙시다, 좀.
무섭다, 무서워.
아, 막 조금 전에도 그러더만 막 계속 싸우는, 이거 싸우러 들어옵니까?
싸우러 들어오죠.
처음으로 들어오지.
아, 그건 그렇죠. 그, 근데 <laughs> 같은 패끼리 좀 싸우지 마시고. 왜 이러면 안 노, 이거?
아, 뭐고, 이거.
아,
충격적인 사실, 전부 다 경상도였다.
조지면 돼, 이 겁쟁이들아.
저 삼 번 저 새끼 빼고 전부 다
땡이들.
몇 명 내려서 제가 휴대폰 하느라 못 봤거든요.
경상도였네.
몇 명 내렸?
한 오십 명요.
오케이, 사십팔 명까지는 제가 잡을게요. 두 명
아이씨.
어, 발소리 들려. 존나 무서워.
<laughs> 내 소린데, 씨.
아, 사 번이었네.
쫄보 새끼.
씨발, 어, 다행이다.
아, 이렇게.
와, 사 번 좀 발소리 좀 내고 다닙시다.
마, 니 경상도 아니지?
아, 진짜.
지금 딱 들어보니까 니만 외지 사람이야.
좀 손 티내지 맙시다.
경북 청송이 고향입니다.
아. 아, 자, 아이씨, 좀, 손, 손사람 티내지 맙시다.
<clears throat> 아이씨.
짭인정.
아이씨. 아이, 저 아저씨가 내 편을 안 들어주네. 이러면 또 할 말이 없지.
아니, 진짜로 몇 명 내렸는데?
여기 두 스쿼드.
한 스무 명 내린 것 같아요.
오케이, 확인.
아, 또 네이, 또 네이티브 스피커끼리 또 이렇게 하, 편을 안 들어주네.
음, 그러면 안 되나.
너무하다, 씨.
어우, 씨, 놀래라, 이 새끼야.
나이스.
역시 이번 행님이십니다. 행님, 글로 갈게요.
뭐래?
아,
미치겠어.
에헤헤, 김었지.
와, 좀 피곤하다, 씨. 제보다 행님 아닙니까? 그러면 하지 맙시다.
인정.
아, 총이 뭐 있다고, 전부 다.
뭐야.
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 있어?
바로 컷?
아, 이, 이 존보, 존보방이네, 이게.
어, 있다, 있다. 있다.
뭐 다 존보야.
이번 쪽으로 갔는데.
내 쪽? 아니, 아닌가?
나한테 왔다고요?
어, 내 앞에 붙었어.
나한테? 다 온나, 씨, 새끼들. 발소리.
나일걸.
<clears throat> 어, 분위기 잠깐 흐려져서 미안하다.
아, 우리 집에 들어왔다.
누구?
아!
나니 빠이.
좆, 아, 좆됐다.
아,
네.
아!
네.
안 돼!
자, 복수하러 갑시다.
카노조의 복수를 하겠다는! 나 화났다는!
이 층이잖아.
어딨어?
이 층이죠?
어, 어!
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? 아, 놀래라, 씨.
굿.
여기 있었어?
스고이, 스고이.
뭔 소리야, 둘 잡았는데.
와.
아, 저 파밍하는 거 봐라, 저, 씨.
누구네요? 뭐, 뭐 드릴까요? 뭐 다 드릴까? 뭐 없어도 되는데.
다 줄 거야.
뭐 드릴까요?
다. 여기 데킥 하나 남음, 사백 남음.
아? 아, 그럼 총은 한 개 들고 있으면 안 될까요?
다. 사백 하프 데킥 남음.
사백?
사백 데킥 하프.
다 드세요. 나 안 먹었어. 아유, 참.
아니, 여기 있다니까 남는다고, 여기.
아, 그래요?
아씨, 아니, 야, 내가, 내가 잘못했냐? 왜 지들끼리만 얘기하냐?
나 풀팟. Full farming. 바로 움직여도 되는데.
오, 카고팔.
많이 드십시오. 욕심 없다.
야, 오늘만 그 질문 열 번 넘었는데, 야, 짭이 있냐? 어?
아, 맞을, 맞을 뻔했어?
어이, 놀래라. 아니, 왜, 뭐, 그거 있어요?
에이, 설마.
지금 왜, 연습하시는 거예요?
그럼요.
아, 나이스.
아, 지금 저한테 연습하시는 거예요?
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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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롱 정고?
뭐 하는 거야?
에롱 정고?
아, 왜 저래, 진짜.
제가, 제가 무빙만 쳐볼게요.
아, 좀.
한번 맞춰보실래요?
어?
잠시만 있어봐. 방탄조끼 좀 벗고.
새끼, 진짜로?
어, 좀 벗고. 어, 뭐야, 안 벗어져. 아이씨.
와, 맞췄다!
야, 벗고라 그랬지.
아, 진짜.
<laughs> 진짜 족같네. 자, 잠깐만.
진짜.
아, 나. 씨.
여기서 샷발은 제가 일 등 같은데 제가 얻어가겠습니다.
벗고라 했지.
어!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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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디, 어디, 어디. 먹어, 먹어. 먹어, 이거. 먹어, 이거. 뭔데?
야, 이래서 찐따들 놀리면 안 되는구나. 어. 내가 잘못했다, 이거는. 야, 이거, 이거 솔직히 내 잘못이다, 얘들아. 어. 어, 쟤한테 사과를 할 순 없고, 니네들한테 사과할게. 미안하다.